아, 뷔르츠부르크. 그냥 잠깐 점만 찍고 가는 거네? 일곱 시 이십 분. 지금 표가 아홉 시 건데 제가 중앙역까지 못 찾아갈까 봐 빨리 나왔어요. 이제 못 찾아가면 사람들한테 길 물어서 물어서 가야 되니까. 사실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엄청난 길치라서 여기를 잘 찾아갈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아, 어떡해. 구글맵 봐도 몰라. Kaputt, kaputt. 뭐지? 뭐, 뭐 하나 봐요. 플리 마켓 같은 건가? 잘 가고 있잖아. 왜 생각보다 엄청 빨리 도착하겠는데? 빨리 도착할 것 같아요, 되게. 아홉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두 시간 동안 뭐하지? 아, 두 시간 아니구나. 한 시간? 그들이 도착했어요. 길 잃을까 봐. 저거, 저건데 육십팔?
안 봤어?
폰이 꺼졌대요. 오늘 아침에 연락 왔는데 그 자기 독일 친구?
아, 진짜?
그 남자애? 걔랑 밤 같이 보내는 거, 보낸 것 같던데. 완전.
뭐야, 어쩌면 아니, 아니라고 그렇게.
그냥 친구라고 하더니 뭔가 something이 있는 친구였나 봐.
응, 그런 것 같아.
Herzlich willkommen im Flixbus. Wir freuen uns, dich an Bord begrüßen zu dürfen und bitten dich zu Beginn der Fahrt kurz um deine Aufmerksamkeit.
Two hours later.
응? 나오니까 훨씬 낫다. 오, 그, 내 부적에 써있는 옴.
분수가 너무 이쁘다. 표를 뽑았어요. 정확히 어디 갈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막 아무 데나?
먼저 궁전을 가야죠.
궁전?
인간.
고고씨.
이거를 이거는.
오, 지켰어, 지켰어. 저기 앞에 있는 게 궁전인가?
왼쪽.
어허.
가보자.
기대가 됩니다.
정원은 무료 입장이래.
안에 들어가려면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안에는 돈 내야 돼. 안에는 엄청 큰 벽화가 있대. 천장에.
포토존인데.
그러니까 들어가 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
어, 우리 게 없어.
응. 들어가 보자. 나 한 번도 궁전 이런 데 안 들어가 봤고.
입장료 얼마일까? 거지에게 가장 중요한 거.
칠 유로? 그러지 않나?
칠 유로?
어, 여기가.
칠 유로.
짜증냈어.
뭐 어쩌라는 거야?
무서워.
못 쳐다봐.
겁나 겁나 막 눈빛이.
아니, 여기 자전거 떨어질 때 어떻게 알아?
아.
정말 공사 중인데. 나 뒤에서 계속 낄게 하고 있었어.
이리야.
잡아. 근데 진짜 예쁘다, 건물이. 난 문이 너무 예뻐.
어머!
와.
내 발 잘 맞춰서 찍어줘. 잘 안 보이거든.
예쁘잖아. 이거 봐, 너무 예뻐. 사진 찍고 있어. 그래요, 맞아요. 사실 여기 사진 찍으러 온 거예요.
민주야! 낄껴 해봐. 여기 옆에, 옆에 칸에 나처럼 이렇게 해서.
여기가 궁전이라고? 공주가 된 기분이야.
파노라마 찍었어.
나무가 완전 포칼콘이야. 사진 더 많이 찍고 싶었는데 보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너무 예쁘다, 배경.
유튜버의 일상. 밥 먹으러 갑시다.
갑시다. 루츠게.
거의 코끼리 열차 아니야?
저는 오늘 여기서 꼭 쇼콜라드 아이스크림을 먹겠어. 뭔가 달달한 거.
저기 있다. 뭐야?
여기 왠지 마그넷 팔 것 같지 않아?
누가 봐도?
응.
진짜
자꾸 우리 멋대로 가지 말자고.
아, 앞서가지 말자고. 아, 길치는 짜져야지.
나를 잃어버려 봐야 정신 차릴래? 나
아니야.
그럼 미아보호센터 가서 언니 기다릴 거야.
잃어버리고 싶어?
여기가 입구래요.
실례합니다. 어, 진짜 열리잖아?
어?
진짜 인간인가 봐.
입구인지도 몰랐어.
이래서 독일어 해야 된다니까, 민주야.
Entschuldigung.
이래서 독일어를 하면 어디서든 입구를 찾을 수 있어.
맞아.
뭐야? 뭐야, 뭐야?
어? 예약석인가요?
그런가?
밖에도 괜찮다.
밖에가 좋지.
밖에서 먹자.
어, 당연하지.
Entschuldigung? 저기로 앉아. 여기 앉아도 되나?
여기 앉아.
진짜 여기서 밥 먹으면 진짜 너무 좋아. 나는 물? 아, 근데 음료 맛이, 맛있는 거 뭐 있지? 알코올 뭐 알코올?
Alcohol free?
사과 주스 이런 거 좋아해?
네.
아, 나머지는 내가 모르겠어.
Um, can you recommend no alcohol drink?
Yeah, you want juice? You want to try juice?
Yeah.
Okay. Juice, um, very typical for here is Quitte.
Yeah. But no alcohol, please.
Oh, let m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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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We have this one, Quitte.
Uh, what is this?
Um, it's a it's a fruit. Yeah.
But this, please.
Yeah.
Uh-uh.
Uh, a small one, with water or without water?
Small one. Without water.
Without water.
Uh, make it two.
Zweimal? Okay.
What is recommend menu here?
Ja. Wie bitte? Rind? Ja, haben wir. Und zwar haben wir einen Rindersauerbraten, ne?
Original.
Mit Blaukraut und Klößen.
Kartoffel, Kartoffel, 감자?
이거?
Ein Sauerbraten?
이거 리코타 치즈 아니야?
Um, do you have some cream sauce things?
Cream sauce?
Yeah, 크림 소스가 좋아, 토마토가 좋아? Cream sauce things.
With pasta.
Yeah.
Mm, this is a kind of, it's a wheel, uh, the wedding, Hochzeitsessen.
Uh-huh.
Ne?
Access.
You know Meerrettich? Meerrettich? It's a, it's a kind of wasabi. It's a little bit, um, it's ein bisschen schärfer. It's uh, not wasabi, but a kind of.
So you don't have um like a gar- carbonara like nine?
No. That's the only, only pasta we have.
Okay.
치즈도 있는 거 아니야, 개미즈?
Um, 나 치즈 좋은
아, 맞다, 맞다. 미안. 나 캐세, 캐.
Käse.
어.
Schweinefilet? Alles klar.
배고파. 나도 ich habe Hunger.
주스가 허접하게 나오잖아.
Small juices? Danke. 음. 새큼 달달. 와, 식감 꽉 찬다.
이거 소스 아니야?
이거 소스 이런 데 찍어 먹으면 머스타드. 맛있다. 역시 독일은 소세지야. 이게 양파 절인 건데 독일 김치? 피클? 약간. 근데 나는 이거 맛있는데? 응, 난 파스타 맛있는데?
Schmeckt das denn? Ja?
슈마. Kartoffel. 음, 여기 뭔가 좀 더, 좀 더 달달했으면 허니버터가 붙었을 것 같다. 스테이크. 이거 소고기예요?
근데 밥이랑 같이 먹고 싶어.
응, Kartoffel, Kartoffel. 어, 아닌가?
안에 뭐가 있는데?
이게 뭐지? 이거 후식 아니야?
제대로 먹을까?
뭔가 느낌 이상한데? 이게 무엇일까요? 빵인가? 음.
이게 무슨 맛이지? 밀가루 맛? Was ist das? 감자 맛도 나고? 감자 맛? 약간 감자랑 밀가루 합친 맛? 감자떡? 맛있잖아.
미안.
다현 언니. 맛있다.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호박고구마. 마트 다녀오셨어요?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아니, 연기 엄마가 고구마 호박을 줬지 뭐니.
호박고구마! 호박고구마! 여긴 감자가 맛있어. 이 집 감자 잘한다. 난 칼질을 못해.
조심해 주세요.
저, 저 아저씨가 나보고 웃었어. 뭔가 아빠 미소 지었어.
이거 하나에 일 점 이오, 두 개에 이 점 삼.
너무 행복해.
Together.
저분들이 와서 갑자기 사진 같이 찍어달라고.
가자, 빨리 가자.
뭐, 뭔지 모르겠어요.
원래 이렇게 사진 찍고 빨리를 가져야 돼.
아, 연예인 취급받았어. 여기 되게 이쁘다, 거리가. 아니야. 프랑크푸르트보단 예쁘지?
저기 올라가야 돼? 갑자기 가기 싫어지는 걸.
너가 좋아하는 운동이잖아.
어, 나 지금 먹고 난 직후라서 옆구리가 아플 것 같아요. 유산소잖아. <laughs> 왜 언니 겁나?
아니, 다 가기 싫어하는 것 같길래.
아, 그래? 아니야, 아니야. 가야지.
어, 여기만 봐도 예쁘네.
어, 이제 만족하고 내려갈까요? 어, 난 만족스러워. 이제 가자. Bye.
만족스러워.
어, 이제 내려가자. 제발.
사진 한번 찍어볼까?
제발. 그림자만 나왔잖아. 그림자가 장난 아니게 나오네.
길이.
저희는 먹고 이렇게 운동도 열심히 해요.
지금 생각난 건데 너 그거 찍고 있어서 연예인인 줄 알고 우리랑 같이 사진 찍으려 했던 거 아닐까?
그런 것 같아.
어. 연예인? 오. 오.
민주 신발 왜 이렇게 더럽니?
모르겠어요. 이거 다
민주야 신발도 한번 찍어. 개 더러워.
내 신발 봐.
Yes,
여기가 꼭대기, 꼭대기까지 올라가는데 너무 힘들어.
나 샤워하고 싶어.
Me too. 이하오. 여기 사람들은 먹을만해. 한여름에도 에스프레소 뜨거운 거 먹는 사람들은 이해할 수가 없어. 전 아무
민주 한입 할래?
감사합니다.
물 먹어, 물. 아, 죽을 것 같다. 음, 힘들어.
탄산수야.
응.
이제 내려가는 길밖에 안 남아서 좀 쉬울 거야.
그치.
와. 사진 찍는데 진짜 온 에너지를 다 썼어.
갈 데 없냐, 하나?
가고 싶은, 가고 싶은 데 있어. 여기 끝까지 올라왔는데.
아니, 너무 우리 그냥 여런, 여기서만 노니까
응. 다른 것도 있나요?
다른 거 뭐, 어, 없어?
다른 거?
없어?
어디?
생각해둔 건 없어?
뷔르츠부르크 유명한 데는
그니까 갈 데 뭐 없지 이제. 그, 그냥 내려가서 구경하고 트램 타고 돌아다녀 볼까?
오케이.
오키신. 어떻게 알았지? 우리가 저길 갔다 왔어요. <laughs> 우리가 저기까지 올라갔다 왔어요.
앵무새, 앵무새. 씨발, 나 그림자 보고 손 흔든 건데. <laughs> 인사해줬어.
개웃겨. 지쳤어요.
You want milk in your ice americano?
언니 뭐 시켰어? 언니.
아, 아.
아, 아. 아, 아, 시켰대요. 아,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One hour later.
너무너무 피곤해요. 집에 가고 싶다.
Hallo. Wo fahren Sie?
표 검사.
Äh, zwei.
Right? Yeah, no kind.
지금 완전.